네, 안녕하세요. 최근에 와서는 상당히 좀 시끄러워지고 특히 동양인들을 향한 hate crime, 범죄가 많이 늘고 있죠. 저도 초등학교 3학년 때부터 미국에서 자랐기 때문에 저희 동양인들은 항상 인종차별이 있었지만 요새같이 hate crime은 많지 않았습니다. 여기는 상당히 차이가 크죠. 일반 범죄는 이 나쁜 놈들이 원하는 게 있습니다. 예를 든다고 하면 돈이든 시계든 반지든 또 그것만 뺐으면 자기의 목적을 도달했기 때문에 큰 문제 없이 지나가는데 hate crime은 다른 거 아무것도 상관없이 그냥 네가 싫은 거예요. 이래서 나쁜 놈들의 목적은 그냥 자기가 싫어하는 사람들을 인격적이나 아니면 육체적으로 최대한 피해를 주려는 게 목적입니다. 이때 저희로서는 저희 자신을 잘 보호하고 예방하면은 큰 문제 없겠죠. 이래서 우리가 여행을 가든지 아니면 휴가를 가든지 또는 며칠간 집을 떠났을 때 집도 안전하게 유지하고 내가 또 여행하는 과정 어떻게 내 자신을 안전히 지킬 수 있느냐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두 개 다 말하려면 좀 길어지니까 오늘은 내가 집에 없는 동안 내 집을 어떻게 안전하게 지킬 수 있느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또 실제 제 아이디어보다 또 더 좋은 아이디어도 많이 있을 겁니다. 하지만 제가 오늘 말씀드린 것은 제가 실제 직접 하는 일들이고요. 또 저희 식구들한테 제가 조언을 주는 것들입니다. 네, 먼저 여행하기 일주일 전에 무엇을 해야 되는지 좀 얘기해 볼까요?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것은 신문이나 우편 배달을 온라인으로 들어가서 다 멈추게 하세요. 또 온라인 쇼핑도 멈춰야 됩니다. 이래야지 내가 떠난 후에 물건이 오지 않겠죠? 네, 이럴 때 사모님도 약간 반항할 수 있죠? 제 아내도 그렇고요. 또 장을 볼 때는 최소한 장을 보시고 집에 있는 냉파를 하세요. 그래서 냉장고에 있는 걸 최대한 많이 먹고 가는 게 좋죠? 네, 휴가 시즌이나 긴 공휴일 때는 도둑놈들이 차를 타고 탁 돌아다니죠? 해서 비정상적인 걸 찾습니다. 어떤 거냐면은 모든 창 블라인드, 커튼이 다 닫혀 있는 집들, 24시간 불이 켜져 있는 집들, 앞마당에 신문이 쌓인 집, 또 우편통에 보면은 안에 우편이 쌓여 있는 거, 또 배달된 물건이 집 앞에 며칠 동안 앉아 있는다든지, 더 나아가서 마당도 본다고 합니다. 풀이 이만큼 길어 있으면 집에 아무도 없다는 것이 입증되죠. 예, 그럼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될까요? 제 아내도 우리가 여행 가려고 하면 창문에 모든 블라인드나 커튼을 다 닫으려고요. 이때 저는 절대 안 된다. 닫으면 도둑놈이 봤을 때 저기는 빈집이란 것을 안다고 해서 조금 힘들긴 했지만 설득을 했습니다. 또 두 번째는 이런 타이머를 이용하세요. 그래서 집 몇 군데에 램프랑 연결시키면 시간 맞춰 불이 꺼졌다 켜졌다 하죠. 이럴 때 현실적인 시간을 맞추세요. 비현실적이면 안 됩니다. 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신문하고 우편 배달 다 멈추게 했는데도 배달이 올 때가 꽤 많죠. 이렇기 때문에 꼭 친한 옆집 사람들이 신문이나 우체통을 확인하고 다 좀 제거해달라고 하고요. 또 뭐가 배달이 왔을 때는 그 배달 물건을 자기 집에 내가 돌아올 때까지 좀 보관해달라고 부탁하세요. 또 만약에 뭐가 배달 왔다고 notice가 오면은 옆집 분한테 문자 보내서 좀 픽업해달라고 부탁하고요. 또 미리 gardener하고 예약을 해서 일주일에 한 번 정도 풀을 좀 깎아달라고 하면 되고요.
아니면은 친한 옆집 사람한테 부탁을 하고 또 그분이 여행 갔을 때는 내가 똑같이 해주면 되죠. 네, 옆집 식구들이랑 친해지는 건 상당히 좋죠. 같이 살기만 좋은 것이 아니라 내가 없을 때도 큰 도움 줄 수 있는 사람들이죠. 또 거꾸로 그분들이 여행 갔을 때 내가 그만큼 해주면 되는 겁니다. 해서 반드시 서로 전화번호를 주고받고요. 그래서 무슨 문제가 있으면 서로 연락할 수 있는 길이 있어야 되죠. 또 일주일에 한 두 번 정도 저는 저희 집을 한 바퀴씩 돌아달라고 부탁합니다. 또 만약에 쓰레기 서비스가 있으시면은 그 날에 맞춰서 쓰레기통 내놓고 또 집어간 다음에 다시 또 걷어달라고 부탁하면 되고요. 또 여행 갈 때는 많은 사람들이 자동차를 차고 안에 넣어놓는데 실제 밖에 세우는 게 더 좋아요. 또 옆집한테 열쇠를 주고 2, 3일에 한 번씩 차를 좀 옮겨달라고 자리에서. 그러면 누가 봤을 때 차가 같은 자리에 있지 않으니까 누군가가 집에 있고 차를 이용하는구나 이렇게 생각하게 되죠. 네, 또 내가 여행 떠난다 하더라도 전기값 아끼지 마시고요. 온도를 맞춰 놓으세요. 특히 여름에는 아주 습하고 또 곰팡이가 자라기가 상당히 좋죠. 이래서 반드시 온도를 맞춰야 되고요. 또 겨울 때는 너무 추면은 파이프가 얼고 터지면 아주 골치 아프죠. 이래서 또 온도를 맞춰야 됩니다. 네, 또 총 금고나 아니면 일반 금고 좀 큰 게 있는 게 좋아요. 이래서 여행 떠나기 전에 비싼 시계나 목걸이, 반지 같은 건 다 넣어놓고 하는 게 좋죠. 네, 이때 많은 사람이 생각하는 것이 도둑놈이 들어오면은 금고를 들어가면 어떡하지 이렇게 생각하죠. 근데 실제 도둑놈들은 두세 명이 와서 아주 큰 세이프를 같이 낑낑 거리면서 끌고 나갈 생각을 절대 하지 않죠. 왜냐하면 누가 봐도 도둑놈이기 때문에. 또 모든 총은 다 총금고에 집어넣고 꽉 잠궈 놓으세요. 네, 또 한 가지 아셔야 되는 것은 자동차 열쇠랑 집 열쇠를 같이 놔두면 안 됩니다. 실제 제가 그 전에 자동차 수리센터에 있었을 때 거의 80%가 집 열쇠가 같이 붙어와요. 제가 이걸 보고 진짜 너무 어이가 없었어요. 그래서 제가 손님들한테 집 열쇠 빼고 달라고 합니다. 왜냐하면은 자동차 registration이나 이런 거 봤을 때 집 주소 다 있죠? 또 거기에다가 집 열쇠까지 가지고 있다. 이러면 집 열쇠 복사해놨다가 기회가 되면 집을 털러 올 수 있겠죠? 예, 자동차 센터 하는 사람들이 나쁜 사람들은 아닙니다. 하지만 가능하다고 말씀드린 겁니다. 실제 그렇게 한 1년 하고 나니까 제 단골 손님들은 다들 집 열쇠 없이 저한테 차 열쇠를 주더군요. 네, 또 차고 안에 집 열쇠랑 알람 리모트를 어딘가에 감춰 놓으세요. 이래서 만약에 무슨 일이 생겼다, 아니면 전기가 나갔었다고 이웃이 연락 오면은 차고문을 열 수 있는 코드 번호를 주고요. 또 열쇠랑 리모트 있는 위치 알려주세요. 그러면 그분이 집에 들어와서 모든 것이 괜찮은지 확인하고, 특히 전기가 나간 후에는 냉장고들이 켜져 있는지 꼭 확인해달라고 하세요. 만약에 그렇지 않으면 여행 끝나고 집에 왔을 때 냄새가 펄펄 납니다. 네, 또 여행 떠나기 전에 수도 메인 밸브를 지하에서 꼭 잠가야 됩니다. 이것만 잠그면 집에 어디도 물이 안 가죠? 그 이유가 내가 없을 때 만약에 이 물 파이프가 터졌다. 그러면 지하에 이 데미지가 상당히 심합니다. 미국 같은 경우는 이 벽에 drywall이기 때문에 다 젖어버리고 곰팡이 끼고 난리가 나죠. 제가 아는 친구가 여행 갔다 왔더니 지하가 완전히 다 물에 젖어가지고 수리하는 데만 4만 5천 불 들었대요. 근데 여기서 더 큰 문제는 보험으로도 클레임 안 했대요. 그 이유가 미국에서 사람들이 가장 싫어하는 것이 워터 데미지, 물 때문에 집이 한번 지하가 망가졌다고 하면 곰팡이도 낄 수 있고 문제가 많기 때문에 사람들이 집을 안 살라고 하죠.
해서 나중에 집을 팔 때 더 문제가 크기 때문에 아예 사고가 없었던 것처럼 보험회사에 신고도 안 하고 자기 돈 들여서 수리 다 했다고 하더라고요. 또 한 가지는 여행 갔다 와서 물을 다시 틀을 때 너무 세게 확 틀면 안 돼요. 그러면 이 압이 세서 어디선가 water pipe가 터질 수가 있죠. 이러기 때문에 수도 하나를 켜놓고 천천히 올리세요. 해서 다 연 다음에는 다시 잠그시면 됩니다. 네, 또 문 손잡이도 잘 선택해야 됩니다. 그전에는 그냥 손잡이 가운데 열쇠 구멍 하나 있는 거였죠. 그거 진짜 필요가 없어요. 실제 한번 문 잠겨서 사람을 불렀더니 와서 열 수 없다고 하더니 망치로 그냥 한번 팍 치니까 손잡이 떨어져 나가고 그 구멍에서 하니까 문 열리는데 5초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다 바꿨죠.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진짜 권하고 싶은 것은 바로 이런 종류의 lock입니다. 번호 찔리기 때문에 열쇠 갖고 다닐 필요가 없고요. 또 실제 망치로서 쳐내서 열 수가 없죠. 이런 건 되게 쉬워요. 그래서 항상 이런 것이 있는 게 좋습니다. 네, 또 이렇게 두 개가 다 있어야지 위에 거는 망치로 쳐낼 수가 없죠. 네, 역시 지하 입구에도 이렇게 두 개가 다 있어야 되죠. 지금 바깥엔 저거 안에 잠그면 잘 안 열리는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열쇠 시스템이 두 개 다 있습니다. 이래야지만 망치로 때리고 열 수가 없죠. 또 그 전에 제가 집 알람 설명해 드렸죠. 오늘은 이 motion detection을 어디에 부착해야 되는지 제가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부 사람들은 나쁜 놈이 보지 못하게 살짝 감춰 놓는데 좋은 생각 아니죠? 실제는 나쁜 놈들이 잘 볼 수 있는데 딱 놔야 됩니다. 이래야지 집에 와서 슬쩍 이렇게 봤을 때 그거를 보고 어? 이 집은 절대 들어가면 안 되겠구나 하고 그냥 건너뛰죠. 네, 첫 motion detection은 이 정문 정 앞을 보고 있죠. 바로 저기입니다. 네, 나쁜 놈들이 저거 슬쩍 봤을 때 이 집은 알람 시스템이 되어 있다는 것을 알겠죠? 네, 두 번째 motion detection은 바로 위층에 모든 방들이 있는 복도를 향하고 있죠. 바로 저기입니다. 네, 또 이 알람 horn은 위층에 어제 넣으세요. 그래서 나쁜 놈들이 쉽게 못 닫고 또 상당히 소리가 크게 나시켜야 되죠. 네, 소리가 크죠? 네, 또 이 집은 알람 시스템이 있고 또 보호를 하고 있다는 것을 알리기 위해서 이렇게 사인을 놓는 게 좋죠. 하지만 저는 이 사인을 이 나무에다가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옮길 수 있게. 네, 이렇게 사인을 한 달에 한두 번만 옮겨주면 이 집은 누군가가 잘 관리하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죠. 네, 오늘 날씨가 너무 좋죠? 아주 재밌는 휴가 후에 가장 안 좋은 곳이 집에 왔더니 집에 완전히 뭐 물바다가 됐거나 아니면 도둑놈이 다 훔쳐갔거나 아주 기분 상하죠. 해서 최대한 예방을 해놓으면은 도둑놈들이 보고 아, 이 집은 포기해 하고 더 쉬운 집을 찾겠죠. 예, 남의 집을 털라는 뜻은 아니지만은 우리가 희생을 당할 필요는 없다는 얘기입니다. See you later.